자, 이제 120쪽 합성함수 추정인데, 자, 문제에서 fx는 자, x 플러스 1이래. 자, 이때 문제에서 뭐라고 주어졌냐면 f1은 f, 그 다음에 f2는 자, f에다가 f를 합성하래. 그리고 f3은 자, f에다가 합성 두 번 한 거를 다시 합성하래. 이런 뜻이고, 그럼 하나만 더 쓰면 <coughs> F4는 뭐겠냐? 그러면 F에다가 방금 전까지 합성한 걸 한번 다시 계속 합성해 나가라는 거지. 계속 합성해 나가라는 거잖아. 이게 쭉 표현이 그래. 바로 전까지 합성한 거를 한 번 더 합성하라는 뜻이야. 이게 규칙이 맞아? 그러니까 시험지에 이런 표현이 있으면 이게 뭔지 해석하고 있으면 안 돼. 어? 그러니까 이런 표현이 나오면 계속 합성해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에서 이제 F12A가 30이래. 맞아? A 값 구하라고 했지. 그러니까 문제에서 F 지금 F10A 값 구하라고 했지. 어? 요렇게 FX 주어지고 이런 규칙 주어지고 이거 구하라고 했지. 이거를 해석하고 앉을 시간이 없어. 이거는 이미 우리가 공부해서 알고 있어야 돼. 이거 100%야. 이런 표현이 있으면 어? 이건 어떻게 구하냐? FA 값이 얼마지? FA 값이 얼마야? A 플러스 1이지. 1이 맞아? 그럼 FEA는 어떻게 돼? FEA는 방금 전까지 나온 계산 결과를 다시 합성하면 A 플러스 2야. 그럼 F3은? F3A는 그 전까지 합성한 애를 다시 합성하는 소리야. 그게 A 플러스 얼마지? 3, 1, 1, 2, 2, 3, 3. 그러면 얘는 뭐야? A 플러스 10이겠네. 맞잖아. 3, 3, 10, 10이니까 이게 30이래. 그러니까 A가 20 이렇게. <clears throat> 알겠어? 그리고 행여나 혹시나라도, 정말 그럴 리는 없겠지만 혹시나라도 이게 <clears throat> 여기까지는 똑같을 테고, 혹시라도 이게 순서가 바뀌어 있어도 같은 표현이야. 왜? 결합법칙이 성립하니까. 알겠어? 이거 다시 해체시키면 어떻게 돼? 이거 해체시키면 그럴 리는 없겠지만 이렇게 되지, 맞아? 그럼 이제 얘 합성하면 얘랑 같은 표현이야. 알겠어? 그러니까 설사 이렇게 돼 있다고 해도, 어? 원래 교환 법칙이 성립하진 않지만 일반적으로 맞아? 이거 어차피 FN개 쫙 펼쳐놓은 다음에 결합 법칙 쓰면 얘랑 얘랑 어차피 같은 표현이 알겠어? 어? 그렇게 장난쳐놓진 않겠지만 계속 합성해 나가는 거 알겠어? 이런 표현은 잘 안 쓰이긴 하지. 암튼 바로 저는 계속 합성해 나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알겠냐? 자, 그러면 해봐. 밑에 거 3개. 규칙성 찾아서 해봐. 자, 140번은 모르겠으면 빨리 밑에 거 두 개부터 해봐.
다 했지? 141, 142번은 집에 가서 해와. 알겠어? 이거는 너네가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규칙성 빨리빨리 찾아서 알겠지? 일정 숫자 반복되니까 142번은 너네가 해야. 141, 142는 fx가 1 뭐라고 했어? 맨 위에 게 fx가 x 플러스 2라고 그랬지? 맞냐? Fx가 x 플러스 2라고 그랬지? 야, 1학년 맞아 안 맞아? 맞지? 어? Fx가 x 플러스 2인데 <clears throat> 문제에서 f 무슨 값 구하래? f 2019 1이지 맞아? f1의 1은 얼마냐? 3이고 f2의 1은 5고 f3의 1은 얼마야? 7이지 맞아? 얼마씩 커지고 있어? 2씩 커지고 있지? 맞냐? 쭉 해서 얼마? F에 2019에 1값 구하래 맞아? 그러면 2019까지는 1부터 시작해서 2019까지는 2씩 몇 번 커졌냐?
2일 때는 2 빼기 1 하면 한 번 커졌지. 2씩 한 번 더 했잖아. 그러면 3까지는 3에서 1 빼면 3에서 1 빼면 두 번 더 했을 거 아니야, 2를. 맞아? 그러면 2019에서 1 빼면 2000 몇 번? 2018번 더 했겠네, 2를. 맞냐? 2를 2018번 더하면 음? 2에 몇 배냐? 2018배지. 그러니까 얘는 3에다가 얼마 더해야 돼? 2를 2018번 더했으니까 어? 2 곱하기 2018이지. 알겠어? 일정한 수를 더해 나가는 거는 너네가 아직 고2 수학 등차수열을 안 배웠기 때문에 이렇게 해결을 해야 돼. 그게 그 얘기랑 이 얘기야. 알겠어? 그 얘기랑 그 얘기랑 같은 거야. 알겠냐? 알겠지? 어? 알겠어? 어. 아니, 2를 2018번 더했으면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하면 어차피 2의 18배니까 2 곱하기 18, 2018 해서 더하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121쪽에 자, 여기 별표 쳤지, 맞아? 맞지? 내가 지금 이거를 두 개를 다 설명할 테니까 니네가 밑에 거 해봐. 알겠어? 어? 밑에 거를 하고 이 123쪽도 별표 쳐. 이거 114, 115 별표 쳐. 114, 115 유명한 거니까. 알겠냐? 합성함수 그래프형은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이거를 뭐 공식처럼 뭐 마치 공식처럼 막 무슨 이렇게 티칭을 하는 게 있는데 그거 안 돼, 안 돼. 원리대로 공부해야 돼, 여기. 잘 봐라. 자, 두 그래프가 있는데 자, 한 번만 잘 이해하면 됩니다. 1, 2. 잘 들어, 알겠지? 안 헷갈리게. 얘가 y는 fx 함수고 그 다음에 자, 얘는 이제 뭐야? 2에서부터 2까지 해서 자, 이렇게 가는 건데 얘가 y는 gx야. 문제에서 합성함수 뭐 그리라고 그랬냐면 y는 자, 가로 열고 f 합성 gx 그리래. 이거 그리래, 맞아? 그러면 gx를 f에다가 합성한 거를 그리라는 거지. 그러니까 f가 받아주는 거지, f가. 그러니까 얘가 받아주는 입장이, 알겠어? 그걸부터 잘 파악을 해야 되겠지. 알겠냐? 그지? 그렇게 되면 자, 봐봐. 자, 이 직선의 식은 어떻게 되냐? 원점 지나고 기울기가 2니까 얼마야? y는 2x지. 맞냐? 그리고 얘는 상수함수네. 상수함수니까 어떻게 돼? y는 그냥 2지.
맞아? 맞지? 그러면 이 함수가 어차피 여기 합성돼서 들어갈 거 아니냐. 내 말이 맞지? 여기 있는 함수가 이쪽으로 합성해서 들어갈 거 아니야, 맞아? 여기에 나온 y 값이 여기 x 값으로 들어갈 거 아니야. 그렇지 않을까? Y가 계산 결과잖아. 그럼 여기 나온 계산 결과 여기로 들어가겠지? 어? 그러니까 더 조금 고급지게 표현하자면 여기에 나온 치역이 다시 정의역이 되는 거야, 알겠어? 알겠냐? 여기서 나온 y 값이 여기로 들어가는 거 알겠어? 자, 그러면 하는 방법. 일단 그래프가 여기에서 지금 갈렸지? 맞지? 그리고 여기서는 0부터 1이지? 여기서 0부터 1 값이 들어가잖아. 그지? 맞지? 그럼 여기서도 찾아줘. 여기가 0, 1이잖아, 맞아? 그러면 여기서 0부터 1까지 나온 값은 여기로 합성돼서 들어가겠지? 맞잖아. 여기에 1부터 2까지는 여기로 합성돼서 들어가겠지? 이해가? 그럼 잘 봐. 자, 그려볼게. 자, 0부터 1까지를 그릴 텐데, 이 합성함수 0부터 1까지 그리는데, 0부터, 자, 여기 0부터 1까지는 여기지, 여기. 그러니까 이거 직선식 뭐야? 여기 다 직선식이 하나네. 얘 직선의 방정식 하나지 뭐냐? 직선의 방정식 뭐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 맞지? 기울기 마이너스 1이고 y절편 2니까 맞아? 그지? 그러면 x가 0부터 1까지는 0부터 1까지, x가 0부터 1까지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함수인데, 요 함수인데 1부터 2야, 맞아? 나온 값이. 그러면 여기에 합성해야지. 근데 여기 대입할 때 있어 없어? 이 식을 여기다 대입할 데가 없지? 그러니까 그냥 2야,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다가는 그냥 2를 그리면 돼. 상수함수를. 알겠냐? 이해 가냐? 어? 잘 들으라고. 알겠어? 그 다음에 1부터 2까지는 1부터 2까지는 어떻게 돼? 1부터 2까지는 여기서 1부터 2까지는 어떻게 돼? 1부터 2까지 1부터 2까지는 뭐가 나와? 요거지. 요 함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함수 나오는 거지. 어? 이 함수가 0부터 1까지 나오는 거지, y값이. 그러면 0부터 1까지는 여기다 합성해야지. 여기다가 다시 여기 들어가니까, 여기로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 식을 여기다 합성하는 거야. 여기다 합성하면 어떻게 돼? 2에 마이너스 x 플러스 2니까 어떻게 돼? 합성함수가 뭐가 마이너스 2x 얼마야? 마이너스 2x 아니면 여기서, 자, 여기서 마이너스만 빼. 마이너스만 앞으로 빼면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2지. 그럼 얘는 뜻하는 게 뭐야? 2,0을 지나면서 정점 2,0을 지나면서 마이너스 2지. 기울기가 2,0 지나는 거 맞지? 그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니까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그래서 끝난 거야, 이게 그래프 그리는 게요. 알겠어? 알겠지? 그럼 밑에 거 다시 한번 해볼게. 내가 그럼 밑에 걸로 설명해볼게. 어? 잘 봐. 그러면 심심하니까 그러면 합성 위치를 바꿔보자. 그럼 여기 책에는 없지만 지금 그러면 y는 g가 받아보자. g 합성 fx 그려보자. 제대로 잘 이해를 했는지 완벽하게. 자, 한번 봐라. 자, 0, 1 한다. 0, 1. 자, 봐. 이번에는 자, 0부터, 자, 그럼 여기 봐봐. 여기가 이제 높이가 얘가 1이지. 0부터 1, 1부터 2 나오지, 맞아? 맞지? 그지? 그럼 잘 봐. 그런데, 자, 그런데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연결돼 있지? 그래프가 통일돼 있잖아. 그지? 그럼 잘 봐. 0부터 1 하면 1부터 2 0부터 2 나오지. 자, 0부터 1 하면 0부터 2 나오지. 0부터 2 나오지. 맞아? 근데 그래프가 통일돼 있으니까 0부터 1은, 자, 0부터 1이면 이거 그래프 하나지, 2x. 그럼 0부터 2니까 여기 0부터 2까지 다 합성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0부터 1은 2x니까 2x인데 여기다가 2x를 합성하면 된다고. 이해 가냐? 얘를 여기다 합성하면 된다고. 왜냐고? 0부터 1까지 하면 요 함수는 0부터 2까지 값이 나오니까 0부터 2까지 딱 들어맞잖아. 그리고 함수도 일치돼 있어, 하나로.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갖다가 여기다가 그냥 합성하면 돼. 그럼 얼마야? 여기다 2x 대입하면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2지.
맞아? 여기 x 자리에다가 쟤 2x 대입한 거라고. 알겠어? 그러면 마이너스 2로 묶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2의 x 마이너스 1이지. 그럼 얘는 1,0을 지나면서 1,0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2지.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됐냐? 됐지? 그 다음 이번에는 1부터 2 그려보자. 1부터 2. 1부터 2는 1부터 2는 1부터 2는 그냥 2가 쭉 나오지. 2. 어? 1부터 2는 뭐가 나오냐? 2 한 점이 나오는 거지. 어떤 범위가 아니라 다 2지. 1부터 2까지는 2야. 그러니까 여기 뭐야? 2대 2 이렇게 나오는 거지. 어? 여기 한 점에다 대입해야지. 여기 어떤 이게 범위가 나오는 게 아니라 2가 계속 나오잖아. 1부터 2까지 계속 2가 나오니까 2 대입하면 0, 0, 0, 0, 0, 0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0이야. 이거. 알겠어? 무슨 말 알겠지? 자, 그럼 밑에 것도 해보자. 자, 밑에 것도 해봅시다. 자, fx 그래프 그려볼게요. 자, 이게 무슨 그래프냐면 y는 fx래. Y는 fx 함수고, y는 fx 함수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gx는 자, 이런 상황이야. 이런 상황. 자, 그래서 어디에다가 어디를 합성하라고 했냐면 g에다가 fx 합성하래. G에다가 y는 g에다가 f를 합성한 함수를 그리래. 그러니까 f를 g에다 놓는 거지. 이게 y는 gx고. 그럼 잘 봐. 얘가 지금 받아주는 입장이지. 맞아? 그러면 이 그래프식은 어떻게 되냐? 이 그래프식은 어떻게 돼? 기울기 마이너스 1이지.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x 그래프고 얘는 뭐냐? 얘 그래프식은 y는 x 그래프식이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합성을 해줘야 되는 거야. 알겠어? 그럼 이제 gx를 합성을 되는데 이제 여기가 그래프식을 합성을 할 텐데 잘 봐. 자, 마이너스 1부터 0이 나오지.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1부터 0이 여기가 나오는, 자, 여기가 나오는 거잖아. 얘가 받아주는 거라고.
어? 얘가 gx가 받아주는 거라고. 알겠어? 알았어. 그러면 차근차근 해볼게. 자, 0부터 1 한다. 0부터 1 한다. 자, 그럼 시작할 때는 fx로 시작하는 거지. 0부터 1에서는, 자, 0부터 1에서는, 자, 요 함수는 다 하나네. 함수식이 뭐야? 뭐야? 기울기가 1이지. 기울기 1이지. y절편이니까 y는 x-1이잖아. 이런 함수잖아. 그지? 다 하나야, 맞아? 그럼 봐봐. 시작한다. Fx가 0, 1일 때, 여기 fx부터 시작해. 0, 1일 때는, 자, 0, 1일 때는, 자, 뭐가 나와? 0, 0, 1일 때는, 0, 1일, 0일 때는, 0, 1일 때는, 마이너스 1부터 0이 나오지? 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1부터 0이 나오니까 마이너스 1부터 여기로 들어가겠지, 맞아? 그러니까 여기다 합성해야 돼, 여기다가. 그럼 얘 여기다 합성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야. 알겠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어떻게 돼? y절편이 1이고, 자, 음수니까, 자, 이렇게 되는 거야. 기울기니까. 됐어? 됐지? 그 다음에 1, 2 한다, 1, 2. 자, 여기 1, 2에서는, 자, 여기인데 0, 1이 나오지? 0, 1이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가 1이구나. 왜 2였어? 이씨. 깜짝아. 나 깜짝 놀랐어, 지금. 어? 씨. 1이면 0이, 자, 요게 0, 1이 나오지? 0, 1이면 여기다 합성해야지, 여기다가. 여기로 들어가잖아. 여기로 들어가니까 여기다 합성해야 돼, 이번에는. 알겠어? 그러니까 얘를 여기다 합성하면 어떻게 해야 돼? y는 x-1입니다. 그럼 x-1은 y절편이 마이너스 1이고, 자, 아니, 1,0 지나면서 1,0 지나면서 기울기 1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냐? 이해가? 알겠지? 자, 그럼 여기 책에는 안 나왔지만 반대로도 해볼까? 자, 반대로 해볼게. 자, 이번에는 y는 f가 받아줘 보자. F 합성 g를 해보자. 자, 그러면 0, 1, 2. 자, 0, 1, 2 해서, 자, gx부터 시작해봅시다. 0, 1. 자, 0, 0, 1로 하면, 자, 0, 1이 나오지, 0, 1. 0, 1이니까 0부터 여기 합성해야겠네, 여기 있다. 아, 그래도 여기네. 맞지? 그럼 이거 여기다 0, 1이면 이거를 여기다 합성하면 x-1이네. x-1, x-1이면 뭐야? x-1이니까 이거네, 이거. 됐지? 그 다음 1부터 2까지. 근데 여기는 함수가 1부터 2가 정의되지 않네. 맞지? 그릴 수가 없네. 그치? 그러면 내가 임의로 조금 더 연장을 해볼게. 선생님이. 내가 좀 더 연장을 해볼게.
연장을 해볼게. 그럼 마이너스 1 해보자. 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예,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해보자. 그럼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는 0, 1 나오지, 0, 1. 그 0, 1이니까 여기다 대입해야지. 근데 어차피 여기네, 그지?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 얼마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네. 그지? 그럼 이거네, 이렇게, 이렇게. 됐지? 됐죠? 됐고. 그 다음에 이제 1, 2 해보자. 1, 2. 1, 2면 1, 2면 1, 2면 1, 2면 뭐야? 1, 2면 여기지, 여기. 아무튼 1, 2면 1, 1, 2 나오네. 1, 2. 그 1, 2면 여기다 대입해야지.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 어찌 됐거나 이제 이거를 여기다 대입하면 x-1이네. x-1이니까 그냥 이거 쭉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 이해가지? 이렇게 하면 돼. 알겠지? 꼭 연습해봐. 알겠어? 그러면 지금 15분 남았는데 오늘 역함수 나가기 애매하니까 일단 121쪽 이거 지금 하시고요. 알겠죠? 그 다음에 115쪽은 집에서 해서 이해 안 가면 나한테 와서 질문해. 알겠어? 내가 해줄 테니까. 그럼 지금 121쪽에 143번 지금 스스로 한번 해보고 그래프 그려보고, 맞아? 남는 15분 동안 여기 연습 문제 풀다 갑시다. 그래서 연습 문제 숙제다. 123쪽 숙제다, 알겠지? 그리고 저기 RPM 여름방학 동안에 이거 앞에 밀린 거 이제 다 해. 알겠죠? 어? 여기 배운 데까지 다 풀어와, 알겠지? 그래요. 자, 문제 풉시다. 그러면 녹화는 여기서 끝.